안녕하세요, 해공허재입니다. 자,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 아, 영상 어, 처음으로 올려드리는데요. 자, 우리 투자 여러분들, 어, 영상은 처음이지만 우리 유료 투자 여러분들에게는 이미 에, 추천 의견이 나간 종목이고요. 어, 다만 뭐 단기 수익 형태로 매매하는 형태는 아니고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아, 다소 시간을 좀 가져가면서 유한양행에 대한 일정들을 우리가 검토하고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뭐 단타 단기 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니죠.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순차적으로 일정을 가지고 가면서 매매 대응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한양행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알려져 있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 이슈들이 있습니다만, 아, 제가 오늘, 어, 영상을 통해서, 어, 간단 명료하게 그 부분들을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우리가 기술적으로도 어떤 부분들까지 우리가 유한양행에서 좀 기대할 수 있는 뭐 수익 목표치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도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유한양행 뭐 어제 오늘, 어, 다소 좀 상승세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뭐 워낙 평균적으로, 어, 하루하루 거래, 어, 변동성 자체가 아, 크진 않기 때문에 사실은 어제도 뭐 고가가 육 퍼센트대, 오늘 고가가 뭐 사 점 칠 퍼센트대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예, 최근 들어서 대비해서는 상승세가 좀 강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예, 이 부분들은 아무래도 오늘 제약바이오 전반적으로 수급들이 좀 약했었기 때문에, 어, 반대적으로 시가총액, 아, 다소 좀 그래도 있는 기업들 가운데서도 이슈 이벤트들이 있, 있는 쪽에서 수급들이 들어갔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유한양행 다들 아시겠지만 한번 그래도 좀 짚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어, 역사가 굉장히 깊죠. 예, 내후년이면, 어, 말 그대로 백 년 기업입니다. 백 년 기업. 천구백이십육 년도 설립된 기업이고요. 그 우리 창업자가 유일한 박사님입니다. 유일한 박사님이고요. 어, 자신의 성씨를 따서 무한한 가능성을 의미하는 양행을 이제 결합해서 유한양행이라는 사명을 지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의약품, 어, 연구개발, 제조, 판매하고 있죠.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뭐 헬스케어 관련된 제품들도, 어, 판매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대표적으로 뭐 다들 알그, 알겠지만 우리 뭐 저기 약방 가서 약 지으면 뭐 항생제, 항암제 뭐 이런 것들, 어, 겨-, 거기에 이제 적혀져 있는 유한양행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특히 뭐 비타민제로 유명하죠. 그리고 소화제 등으로도 유명합니다. 대표적으로 뭐 우리 유한락스, 유한락스로 많이 <laughs> 아시고 계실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렉라자, 안티프라민, 뭐 삐콤씨 이런 걸로 많이 알게 될 텐데, 어, 대표적으로 이거를 이제 개발, 제조하고 있는 회사가 유한양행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어, 우리 국내에 어쨌든 역사가 깊고 토종 신약 개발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어, 글로벌 시장에서 어쨌든 빅파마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로열티 수요량까지 또 해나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또 기대를 하고 있는데, 특히 지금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바로 렉라자입니다. 렉라자. 예, 렉라자 부분인데, 그 이 렉라자 부분이 우리 미국 식약처 있죠. 에프디에이 우선심사 대상 선정이 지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실제 팔월 달에 승인 여부가 좀 주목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투자자분들이 가장 주목해야 되는 것은, 지금 물론 오월 이제 중순께밖에 안 됐지만 이를 선반영해서 주가가 먼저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시점에 다다르면 기사나 뉴스나 이런 부분들이, 예, 자꾸 이렇게 뜨면서 인기 종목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지금은 유한양행에 대해서 아무도 관심 없습니다, 투자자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이렇게 선수 쳐서 투자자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있는 거고요. 우리 유료 회원분들은 미리, 예, 투자자분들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투자 의견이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예, 유한양행, 그래서 우리가 좀 기대해야 될 부분들 몇 가지 더 있는데, 일단은 그러면, 어, 렉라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렉라자는 그 제품 이름이고요. 네, 상품 이름이고, 레이저티닙이라고 해서 우리 그 유한양행이 개발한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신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폐암 환자 중에 팔십오 퍼센트가량이 비소세포암이라고 합니다. 아, 비소세포 폐암이라고 하는데, 그 폐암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어, 비소세포 폐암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그 유한양행이, 어, 이 개발한 렉라자를 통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승인 여부가 지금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거예요. 그 시기가 팔월달, 팔월 이내로, 어, 나오지 않을까라고 지금 시장에서 업계에서는 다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앞에서 이제 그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신약 레이저티닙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 레이저티닙 이 부분들을 기술 이전을 일단은 앞서서 오스코텍이라든가, 아니 오스코텍의 종속회사죠. 제노스코에 앞서 이천십오 년도에 어, 기술 이전, 어, 이거 기술 수출을 이제 진행한 거죠. 어, 여기도 성공을 했었고요. 어, 실제로도 또 이 폐암 치료 신약 레이저티닙이 글로벌 제약사 존슨앤존슨, 어, 자회사 얀센 바이오테크라고 해서 이쪽하고도 일조 사천억 규모로 기술 수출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임상 삼 상 이상의 어쨌든 이런 결과들을 만들어내는 거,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예, 이거 허가 나는 거, 승인 나는 거, 이거 쉽지 않아요. 물론 쉽지 않죠. 그렇죠? 예, 쉽지 않지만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확률 높게 가능성이 있는 거에 일단은 베팅을 하는 거죠. 왜냐면 그 기대감으로 주가는 올라가니까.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허가에 대한 부분들이, 예, 실제로 날지, 아, 또는 우리 또 에이치엘비를 얘기해야 되는데 에이치엘비처럼 또 막판에 또 부러질지, 물론 완전히 실패는 아니죠. 완전히 실패는 아니고, 어, 일단은 연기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한양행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의 관점으로 좀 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향후에 우리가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천이십팔 년도로 가면서 매출 일조 달성을 일단은 어, 기대를 좀 하고 있고, 실제 로열티 현금 흐름들로 통해서 신약 파이프라인 강화를 좀 더 강화하겠다라는 내용들인데, 어, 제가 나중에 파이프라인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 어, 그러면 지금 뭐, 어, 알러지 치료제도 보유하고 있고, 지난 이월 달에 이제 미국 알레르기 학회에서 긍정적인 임상 일상 결과도 또 발표했었기 때문에 앞으로 삼, 사분기로 가면서 만성 특발성 두드러기 일상 결과도 발표한다는 점에서 유한양행이 올해, 어, 뒤로 좀 가면 갈수록, 어, 좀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주가 상승에 좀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좋은 일정들이 대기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장 이제 코앞에 다가온 게 뭐죠? 당장 코앞에 이제 다가온 거, 오월 말부터 있는 거, 네, 오월 삼십일일부터 있는 거 있죠? ASCO, 예, ASCO 이공이사 있죠? 일단 여기에 참석하잖아요, 투자 여러분들. 네, 그 부분들도 제가 우리 여기에다가 올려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참석하는 기업들 여기 나오죠? 유한양행, 뭐 리가캠 바이오 등등, 여기 에이치엘비도 있고요. 지아이 이노베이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여기 레이저티닙이라고 있죠. 여기 임상 삼 상에 대한 이 차 분석 결과들을, 내용들을 아마 소개하고 발표될 내용이, 아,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된다.
왜냐면 부정적인 것보다는 당연히 긍정적인 이슈들, 긍정적인 내용들, 호재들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좀 이 시기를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시기적으로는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사일까지니까요. 시기적으로는 정말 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거 미국 시카고에서 이제 개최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임상 삼 상에 대한 이 분석 내용들, 데이터들이 이제 소개될 예정인데, 어, 저는 뭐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나올 가능성이 보통, 보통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 주가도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 더 높은 곳으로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레이저티닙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요거하고 이제 기술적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미국, 유럽, 중국에 이어서 추가로 일본에서도까지 지금 심사가 진행 중으로 일단은 알려져 있어요. 업계에서는 알려져 있는데, 아, 자, 그러면은 우리가 미국에서 일단은 팔월 내에 심사 결과가 좀 확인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들이 좀 잘 돼서 미국 출시와 함께 milestone 수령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하반기에, 그러니까 우리 팔월 이후니까요. 팔월 정도까지니까 하반기에 좀 어마무시한 퍼포먼스가 좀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물론, 물론 백 퍼센트 뭐 승인되고 백 퍼센트 잘 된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예, 그 가능성, 그 기대감으로 주가는 먼저 선반영돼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들 가지고 우리가 하반기로 가면서, 그러니까 이 분기, 삼 분기로 가면서 예, 주가 퍼포먼스가 좀 강하게 나와주길 우리는 기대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은 뭐 좀 부진했었지만, 어, 이 분기, 삼 분기로 가면서는 분명히 좋아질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실적 부분들 간단히 좀 보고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실적 부분들 간단히 보고요. 그리고 기술적 분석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작년 삼 분기입니다. 사천사백억 매출액에 이백이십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올해 일 분기 사천사백억 매출액에 육억 영업이익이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떨어졌죠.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예, 우리 주가 상승에 대한 발목을 좀 잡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분기, 삼 분기로 가게 되면 이렇게 기대감들이 예, 매출과 영업이익들로 나타나는데, 어, 우리 연간으로 놓고 봤을 때, 연간으로 놓고 봤을 때 올해 이조 한 천억 정도 되네요. 그렇죠? 이조 팔백억 정도 나와 있으니까 한 이조 팔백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은 천백억 정도 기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작년 대비해서 어때요? 작년 대비해서 어, 확연히 좀 좋아지는 시세가 나오는 거죠. 물론 일 분기는 분명히 좋지 않았습니다만, 예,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로 가면서는 분명히 매우 긍정적인 예, 이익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기술적 분석 한번 가볼게요.
자, 유한양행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큰 틀에서 볼게요. 지금 이거 역사적인 신고가가 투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칠천사백 개 정도의 그 저 거래 일수를 제가 잡아놨는데, 이거 한번 그냥 쭉 한번 보세요. 왜냐면 역사가 너무 깊어서 그래요, 투자 여러분들. 백 년 기업입니다. 백 년. 예, 자, 여기 보세요. 큰 틀에서 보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기업이에요. 그쵸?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기업인데, 이 기업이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역사적인 신고가가 언제 나왔나요? 작년 시월에 나왔습니다. 작년 시월에. 그러면 지금 이거 조금만, 조금만 또 올라가게 되면 고점, 여기 고점 대비해서 지금 오늘 종가가 약 한 팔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유한양행이 조금만 올라가면 신고가 갱신 종목으로 또다시 나옵니다. 역사적인 신고가 갱신 종목으로, 네, 기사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지금 그러면 입장에서 유한양행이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고 이런 종목들이 바로바로 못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만, 이거 버릴 종목 아니다. 투자자분들 관심 많이 가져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투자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 드리는 거예요. 이미 시장에서 알려지고 관심이 많아지면 투자 여러분들이 매매하기가 어려워요. 예, 그만큼 시세가 어, 워낙 빨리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관심이 없을 때, 예, 많이 오르지 않았을 때 투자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줘야 된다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작년 하반기부터, 네, 요렇게, 아, 다시 다시 작년 상반기부터 요렇게 시세가 나와서 저항 걸렸던 자리, 그리고 무너졌을 때 다시 지지력 받았던 자리 보이시죠? 올해 상반기 때 지지력 다시 확인하고 올라가서 상반, 어, 여기, 예, 올해, 올해, 올해 상반기에 여기 지지력 확인하고, 예, 올라가서 여기 상단에 저항 걸렸어요. 그쵸? 지금 이 추세대로라면, 추세대로라면 얘는 지금 중심 가격 여기 요거 선 다시 요거 하나 더 그어드릴게요. 복사해서 대략 중심 가격 여기 수준을 다시 한번 이탈돼서 내려가지 않는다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터치 또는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겠습니까? 그쵸? 여기 아래로 더 다시 내려가지 않는다면, 그럼 밴드 상으로 놓고 보면 여기 하단 밴드, 여기 위에가 상단 밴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단 밴드를 한 번 더 레벨업해서, 예, 여기 하단을 아예 차치하고 위로 올라갈 수 있겠느냐가 지금 관건이 되겠죠? 단기적으로는. 근데 시기적으로는 우리가 오월달, 오월 말일날 또 ASCO 이슈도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 그 시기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 한번 넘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 여기 신고가 갱신 오월 말 유월 초 네, 우리 ASCO 이공이사 그 시기 일정에 맞춰서 한번 강세가 더 이어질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여기에서 올라갔을 때 우리가 또다시 이렇게 화살표 매도 신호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 매매 신호들을 우리가 보고 대응하면 되는 거고요. 중요한 건 우리가 아, 단기적으로 뭐 단기 대응을 막 위주로 하지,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올라갔을 때 매도 신호가 나온다 그러면 비중 조절을 통해서 일부 차익 실현을 할 수 있습니다만, 큰 틀에서는 조정 나오면 또 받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가져갈 겁니다. 예, 그렇게 가져갈 거고요. 언제 정도까지? 한 팔월 정도까지. 예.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 여부, 미국에서 승인 여부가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 부분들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어, 일단은 <laughs> 가져갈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그 부분들 가지고 투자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우리가 뭐 아무 때나 막 사고 막 팔고 뭐 할 수는 없으니까 항상 기준대로 해야 되는데요. 최근에는 뭐 큰 변동성이 없었기 때문에 투자 여러분들에게 특별하게 에, 코멘트 없이 뭐 보유 유지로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시세가 다시 한번 이렇게 우상향으로 어제와 오늘 돌아나가는 그림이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 여러분들에게 영상도 찍어드리고 또 실제 자, 이런 종목이 있어요 라고 투자 여러분에게 또 광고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항상 좋은 호재들이 뒤따르기 마련인데 이미 시장에서 어느 정도는 다 알려져 있습니다만 우리 많은 투자 여러분들이 그 내용들을 다 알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함께 공유하고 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화살표 매매방 유료방에서 함께 정보를 받고 함께 우리 좋은 수익들을 만들어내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들어오셔서 어, 함께 수익 내시면 됩니다. 어, 화살표 매매방 가입 신청 문의는요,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유한양행의 또 파이프라인 점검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유한양행이 또, 어, 일련의 과정들, 또 이렇게, 어, 차트가 움직이는 그 주가 흐름들을 또 보면서, 어, 비중을 또 늘리고 축소하는 과정들도 앞으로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